수험생 여러분, 대단히 고생들 많으시죠? 부동산학 개론의 김하선입니다. 자, 이번 주에도 배웠던 내용 간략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실까요? 1번을 보면 부동산 개발업의 관리 및 육성에 관한 법령상 무엇이란 타인에게 공급할 목적으로 부동산 개발을 수행하는 업을 말한다. 벌써 그 법의 명칭 속에도 부동산 개발업이 나와 있고요. 또 내용 속에서도 부동산 개발을 수행하는 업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양쪽을 연결, 결합한다면 그 자체가 부동산 개발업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동산 개발업의 의미 자체를 법조문에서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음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무엇에서는 향후 개발될 부동산이 현재나 미래 시장 상황에서 매매되거나 임대될 수 있는 경쟁력을 분석한다 했는데 이것은 시장성 분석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분석의 체계를 보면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지시성 타투. 부동산 분석의 체계 지시성 타투. 5단계 일단 순서 외우셔야 돼요. 첫 번째 지가 지역 경제 분석이고요. 두 번째 시는 시장 분석. 자, 성은 시장성 분석. 타는 타당성 분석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투는 투자 분석해도 좋고요. 투자 결정 분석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5가지의 순서를 먼저 기억하는 게 급선무가 될 수 있는 거고요. 또 자주 물어보는 게 요 시장 분석과 시장성 분석의 차이점을 알고 있는가를 은근히 자주 질문하고 있죠. 근데 시장 분석은 일단 문장 속에서 특정 유형의 부동산에 대한 수요와 공급 상황을 분석한다는 말이 나오게 되면, 즉 수요 공급 분석 이 말이 나오면 주저하지 마시고 시장 분석을 답으로 하시면 될 거고요. 또 시장성 분석은 암기법상 성매매거든요. 다시 말하면 매매 임대 가능성, 매매 임대 가능성을 분석한다, 조사한다 이렇게 말 나오면 이건 암기법일 뿐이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성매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물론 요새는 매매 대신에 분양자를 붙이는 경우도 있고요. 또 가능성이란 말 대신에 경쟁력을 분석한다. 이렇게 단어를 바꿔서 출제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분석의 체계는 이분법도 있거든요. 자, 5단계 구분할 때 지시성, 지역 경제 분석부터 시장성 분석까지 세 가지 단계를 묶어가지고 시장 분석으로 구분하기도 하고요. 마찬가지로 타당성 분석과 투자 결정 분석을 묶어서 경제성 분석 이렇게 2단계로 구분하는 체계도 있다라는 걸 함께 비교해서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3번 볼게요. 무슨 방식은 민간이 개발한 시설의 소유권을 준공 B, 소유권을 준공과 동시에 공공의 귀속 넘기는 거죠. 그럼 BT, transfer T예요. 그럼 BT까지 맞았고 그 공공은 시설을 임차, 임차는 빌리는 거죠. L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들어갈, 세 번째 가로 속에 들어갈 말은 BTL 방식, 민간 투자 사업 유치 방식 중에서 BTL 방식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보통 민간 투자 유치 방식 또는 민간 사업 방식 해가지고 뭐 BTL, BTO, 뭐 BOT 이런 말 나오면 되게 겁먹고 힘들어 하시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 문장이 나오면 문장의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영어 약자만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방금 전에 문장처럼 준공 나오면 빌드가 되기 때문에 B자 붙여주고요. 소유권을 귀속 또는 소유권을 이전 이런 말 나오면 소유권의 귀속의 transfer T거든요. 그럼 T자 붙여주고 마지막에 임차 나오면 빌려주는 거니까 L이거든요. 그럼 BTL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 끊어놓고 자, 준공 나오고 소유권 귀속한다 하면 BT가 되겠죠. 그런데 민간이 그 시설을, 자, 민간이 시설을 직접 운영하여 뭐 투자비를 건진다 이렇게 나오면 운영은 operate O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BTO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소유권을 나중에 넘겨주면 T가 마지막에 나오고 소유권부터 넘겨주면 T가 가운데 나옵니다. 그런 차이점 몇 가지만 알고 계시면 어렵지 않게 정답을 구할 수 있고요. 자, 4번 볼게요. 무엇이란 도시 저소득 주민이 집단 거주한다. 벌써 느낌이 오죠? 근데 좀 더 확실한 느낌을 갖고자 정비 기반 시설을 찾습니다. 정비 기반 시설이 극히 열악. 이 말 나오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답이 되는 것 아시죠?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에요.
그래서 도정법, 공법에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도정법 배우시죠? 도정법상 정비사업의 형태는 크게 주거환경 개선사업, 또 재개발, 재건축으로 구분이 되죠. 일반적인 구분의 기준은 뭐죠? 그렇죠. 바로 정비 기반시설이죠. 그러므로 정비 기반시설이 나왔는데 이 정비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 그냥 열악, 그리고 양호 구분이 되죠. 그래서 정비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하다고 나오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답이고, 그냥 열악이라고 나오면 재개발, 양호하다고 나오면 재건축을 답으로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4번의 정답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되는 거고요. 자, 5번 볼게요. 5번의 사업 위탁 방식인데 사업 위탁 방식은 사업 수탁 방식이라고도 하죠. 일단 토지 소유자가 개발업자에게 사업 시행을 의뢰하고 개발업자는 사업 시행에 대한 대가로 수수료를 지급받는 방식이 사업 위탁 또는 수탁 방식이죠. 여러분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사업 위탁 방식과 비교해서 자주 물어보는 방식이 바로 토지 신탁 개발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러면 사업 수탁 또는 위탁 방식과 비교 대상인 토지 신탁 개발을 비교해 본다면 공통적인 글자가 탁이에요. 탁자 돌림은 대가로 수수료를 받게 되죠. 이건 공통점이죠. 내 차이점은 사업 위탁 또는 수탁은 토지 소유권이 이전되지 않죠. 소유권이 이전되지 않지만 토지 신탁은 신탁회사로 형식상 토지 소유권이 이전된다. 이게 가장 근본적인 차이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업 수탁 방식은 소유권이 넘어가지 않으니까 개발사업의 시행 주체도 토지 소유자가 되고 개발사업에 필요한 자금 조달도 토지 소유자가 조달하게 되는 거죠. 반면에 신탁개발 방식은 토지 소유권이 신탁회사로 이전되다 보니까 사업의 시행 주체도 신탁회사가 되고요. 당연히 자금 조달도 신탁회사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차이점 잘 구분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번을 보시면 이용계획이 확정된 토지를 구입하는 건 부동산 개발의 위험 중 법률적 위험, 그냥 줄여서 법적 위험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법률적 위험 부담을 줄이는 대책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워포드라는 미국의 학자가 부동산 개발의 위험을 법시비 세 가지로 구분했죠. 자, 법적 위험, 시장 위험, 비용 위험의 세 가지로 구분했죠. 이때 법적 위험에 대한 대표적인 대책이 지금 지문 속에 나와 있는 이용계획이 확정된 토지의 구입이죠. 이용계획이 확정된 토지의 구입 또는 매입이 대책이고요. 또 비용 위험에 대한 대책은 최대 가격 보증 계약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볼까요? 7번. 네. 자, 무엇은 전문 관리 방식에 비해 기밀 유지에 모호하고 의사결정이 신속한 경향이 있다. 7번은 이제 관리 방식이 세 가지가 있죠. 관리 3방식 중에 자기관리 방식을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자기관리 방식인데 물론 자기관리 이 말 대신에 뭐 직접관리 또는 뭐 자치관리라고 말을 바꿔도 상관이 없죠. 그럼 부동산 소유자가 직접 자신이 소유한 부동산을 관리하는 방식이 직접관리죠. 그래서 관리 3방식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전통적 관리 방식이고요. 또 내 걸 내가 직접 관리하니까 신속한 의사결정이 가능하고 기밀 유지 및 보안 관리에 가장 적합하고 유리한 관리 방식이 바로 자기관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유리하다고 해도 좋고요. 뭐 적합하다고 해도 상관은 없을 겁니다. 자, 8번 볼게요. 무엇은 임차자 총수입에, 자, 벌써 총수입의 일정 비율을 임대료로 지불하니까 문장 속에 답이 나왔네요. 비율을 임대료로 지불, 비율 임대차가 되죠. 비율 임대차. 근데 이런 임대차 유형은 용도에 따라서 다르게 설정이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주상공이 있다고 할 때 주거용은 임대료 이외에 별도로 각종 비용까지 한꺼번에 받기 때문에 총임대차. 자, 상업용은 또는 매장용은 비율 임대차. 또 공업용은 순수한 임대료만을 받기 때문에 순임대차 방식이 일반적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주총, 주총, 상비, 공순이 됩니다. 자, 9번 볼게요. 무엇은 소비자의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의 각 단계에서 소비자와의 심리적 접점을 마련. 여기까지만 끊어봐도 계속 소비자라는 말이 반복되고요. 특히나 소비자와의 심리적 접점을 마련한다는 건 소비자 마음에 들게끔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칼자를 누가 쥐고 있죠? 소비자가 쥐고 있는 것 맞죠? 그래서 마케팅 전략 중 얘는 고객 점유 마케팅 전략을 의미한다. 고객 점유 마케팅 전략을 얘기하고 있다. 특히 고객 점유 마케팅은 아이다의 원리, AIDA, 아이다의 원리를 기초하고 있죠. A는 attention, 주의, 주목, I, interest, 흥미, 관심. D는 desire, 욕구, 욕망, A는 액션, 행동의 네 가지 소비자의 심리 상태 변화 순서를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10번. 주택 청약자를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벽걸이 TV, 양문형 냉장고 등을 제공한다. 특히 이제 이런 경품 제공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4P 믹스 전략 중에 뭐 경품, 뭐 기념품, 뭐 사은품 이렇게 품자 돌림이 나오게 되면 이것은 4P 믹스 전략 중에 판촉, 프로모션, 판매 촉진 전략에 해당이 된다라고 배우셨던 기억나죠? 또 4P 믹스를 다른 말로 마케팅 믹스라고도 합니다. 이런 판매 촉진이에요. 줄여서 판촉이라고 해도 관계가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웠던 내용을 가볍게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상당히 덥습니다. 힘듭니다. 가만히 있어도 지칩니다. 그런 상황에서 공부를 하려고 하니 얼마나 힘이 드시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으니까요. 조금만 참고 견디시고 희망 갖고 힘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